안녕하세요. 이번 부여군 의회 의원선거 가선거구에 출마한 기호 5번 김기일입니다. 저는 은산면에서 태어나서 공부하는 기간과 약간의 사회활동 기간을 제외하고서는 은산에 다시 돌아와서 농사를 짓고 임업을 경영하면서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 3년 전에는 은산면의 지정 폐기물 매립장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와서 대책위원회 사무국장을 3년째 맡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군의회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판단해서 이번 의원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군의회의 기능은 행정부를 감시하고 견제할 뿐만 아니라 주민들과 군민들의 아픈 곳과 가려운 곳을 긁어주고 대변해 줄 줄 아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부여군 의회뿐만 아니라 많은 기초단체장들이 군민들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것이 아니라 4년 동안 선거운동을 하는 기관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선거 과정에서 만나본 많은 군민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제발 군의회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군의회 의원들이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저는 군의회를 없앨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군의회를 바로잡을 수 있는 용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출마하게 되었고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를 호소드립니다. 제가 군의원이 된다면 사심을 버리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이권 개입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훌륭하신 군의원님들이 계셨습니다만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더 전진하려면 젊은 세대와 실력을 갖춘 그런 세대가 군의회에 올바른 의정활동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여는 역사와 관광의 도시라고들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부여에 대한 자부심이 없습니다. 부여는 관광의 도시가 아니라 오지로 전락하고 있고 전통문화가 살아 넘치는 곳이 아니라 이상한 난개발이 난무하고 있는 곳입니다. 젊은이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산부인과가 한 개도 없습니다. 출산을 하려면 논산이나 공주로 가야 됩니다. 아이를 늘린다고 하는데 부여 군민을 늘린다고 하는데 산부인과 하나 없습니다. 이것이 부여의 현실입니다. 일자리가 없습니다. 10개의 기업을 유치하면 뭘 합니까? 지금 당장 있는 알짜 기업인 인삼창도 떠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군의회의 역할은 정말로 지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행정부를 때로는 도와야 됩니다. 그리고 견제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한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실력 있는 사람이 군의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젊은이들이 떠나지 않고 어르신들이 공경받는 부여를 만들겠습니다. 관광과 전통이 어우러지는 도시, 그리고 개발과 보존이 융합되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환경과 그리고 농업이 융합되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군민들 모두의 하나하나의 힘이 합쳐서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고 군의회가 본연의 기능을 할 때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부여군 의회 의원 선거 가선거구에 기호 5번으로 입후보한 저 김기일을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시켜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열심히 4년 동안의 의정활동을 준비할 수 있는, 그리고 정치학과 외교를 배웠습니다. 실력이 있습니다. 군의회가 공무원들 하나하나를 제대로 감시하려면 그 이상의 실력과 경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부여도 변화를 해야 됩니다. 부여가 변하려면 의회부터 바로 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회가 변하려면 실력 있고 그리고 자신의 욕심을 챙기지 않는 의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 김기일 반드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변화의 시작이고 그리고 부여 발전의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화가 곧 발전의 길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저 김기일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모든 사심을 버리고 부여군 의정활동 4년을 성실하게 수행할 자세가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부여군 의회 선거 가선거구에 출마한 기호 5번 김기일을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시켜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